야, 지구력 50 가지고 뭐 안 되는 거요? 아니, 막판에 발악을 떠네. 아니, 다 잡았잖아. 아니, 저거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. 에미야. 오케이. 안상훈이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아까 딸피였는데. 아우, 아우, 야야야, 늦었다. 아. 자, 64트 2패 진입. 44번째. 딸피 만든 순간은 두 번 있었어요. 두 번. 두 번. 아, 너무 아까웠어. 아까 40트째. 지금 64트지. 개 같은 새끼. 물약을 미리 먹어놔야 돼. 걔 올라갈 거야, 아마. 와. 아, 또 시작이다. 족같은 패턴 또 쓴다. 아, 제발 싫어.
야, 물약 먹어, 물약 먹어. 빨리 먹어. 너 늦게 먹으면 내가 네 손가락 잘라버린다, 개같은 년아. 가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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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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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계속 달려. 죽을 때까지 달려. 달려. 꽝할 때까지. 지금 뒤돌아봐. 자, 너무 멀어지면 안 돼. 멀어지면 안 돼. 멀어지면 안 돼. 아, 개같은 년아. 그걸 지금 쓰면 어떡해. 아, 이 애미 10조년이 진짜. 물약 먹어. 물약 먹어. 물약 먹어. 딸피야. 물약 먹어. 아. 야, 미야자키 은퇴하자. 은퇴하자. 64 try clear. 64인지 65인지. 아. 야, 은퇴해, 빨리. 아, 힘들었다. 아니, 왜 최종 보스를 라단을 했냐고. 이거 누가 납득하냐고. 전세계 어떤 게이머가. 어? 뒤졌다며, 부패 걸려서. 왜 미켈라가 왕이 아니냐고. 왜 미켈라가 라단 등 뒤에 서가지고 왜 주인공 가스라이팅 하냐고. 이 미친 서브컬처 미친 일본 병신 쪽발이 쌍년들아. 말이 돼 이게? 어떤 유저가 전세계 씨 어떤 솔 유저가 이거 용납해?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아, 라단 보스 한 번 했잖아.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게 다른 보스를 막보로 삼아야지. 와, 이거 진짜 운빨로 깼다. 와, 개 같은 거. 이 미친 게임이야. 야, 결산하자. <laughs> 2024년 6월 28일 자정 00시 자정 그 00시 23분부터 02시까지 새벽 2시까지 해가지고 32 try 했고 그 파트 1이었고요. 그러니까 지금 한 파트 2는 아까 15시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16시 19분에 완료가 된 거예요. 총 64 try.
64try인지 65try인지. 2페 진입한 횟수는 44번 정도. 그리고 딸피 만든 거는 딱 2번 있었는데 좀 아까웠고. 아, 이거 운빨로 깨야 되네. 나 뒤질 뻔했어. 아, 다 이거 2회차 이거 또 하라고? <laughs> 2회차 이거 하라고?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 이거 추억에 닿으면은 엔딩이야? 나 저거 안 눌렀는데? 엔딩이랍니다. DLC 첫 엔딩 장면.
Lord Brother, I'm going to be a god. If we honor our part of the vow, promise me you'll be my consort. I'll make the world a gentler place.
뭐 있어 보이게 스토리 만들려고 별 개짓거리 해봐야 결국은 그거잖아. 이게 끝난 거야? 빛의 관. 게이 쇼타잖아. 게이 쇼타물 뭐요? 붕탁의 근친이잖아. 니네 일본 개 같은 것들 니네 이거 좋아하잖아. 아니야? 어이가 없네. 이거 끝. 야, 막보스 잡으면 적어도 100만 룬 줘야 하지 않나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잠깐만. 이제 오른손 무기 이거밖에 안 올라가나? 효율이 안 나와 이제. 아, 힘들어. 기량을 올려야 되나?